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저희가 오늘 싱싱한 갈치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저희 쪽에 있는 갈치가 굉장히 물이 좋아가지고 경매인분들이 많이 정말 탐을 냈던 정말 귀한 갈치입니다. 보시면 두께도 도톰해지고요. 시간이 갈수록 갈치가 커지고 있습니다. 속씨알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고 두꺼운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오늘 또 이거보다 조금 더 두께가 좀 더 얇은 한띠갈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한띠는 보시면 한띠갈치도 저희가 오늘 선도가 굉장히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습니다. 아까 보셨던 중갈치보다는 좀 더 얇습니다. 그래서 가격 대비 마리수가 좀 더 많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 한띠갈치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먹갈치 명절 전에 꼭 미리 구매하셔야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선도 좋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싱싱한 병어를 오랜만에 경매를 받았습니다. 오늘 안강망 그 배가 많이 들어와가지고요. 저희가 보시면 횟감 가능한 싱싱한 병어로 경매를 받았고요. 요즘 제수용 병어라고 해서 20미 병어를 또 많이 찾으십니다. 20미 병어 같은 경우에는 아까 방금 보셨던 30미 병어보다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요. 이렇게 비교해보시면 사이즈 차이가 좀 납니다. 20미 병어에서도 보시면 중간 사이즈는 약간 더 작긴 하지만 보시면 굉장히 물이 좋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배들이 오래 있지 않습니다. 바로 잡아서 바로 오기 때문에 선도가 굉장히 좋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다음 주는 굉장히 많이 비싸집니다. 감사합니다.